I remember everything.
지난 이천십팔 년 제일 기억에 남는 영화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연코 영화 콜미바이유어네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These are Anellos albicocche.
유튜브 영상을 처음으로 만들게 해준 영화이기도 했고 시작이 반이라고 다음 영상도 하나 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십구 년 마이무비스크랩. 잃을 초심도 없지만 초심을 유지하자는 의미에서 영화 콜미바이유어네임 올리버 패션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Of the way beings are. Of course you don't know.
영화 콜미바이유어네임은 가족들과 여름 휴가를 즐기던 열일곱 소년 엘리오가 아버지 보조연구원인 올리버를 만나면서 처음 느끼는 사랑의 감정을 아름답게 담고 있습니다. 소년 엘리오와 다르게 어른미가 느껴지는 올리버.
Wait.
영화 속에서 그가 실제로 착용했던 아이템부터 비슷한 아이템까지 알아보겠습니다.
Her naked on a night swim once. Great body.
주로 셔츠와 반바지 스타일로 자주 등장했던 올리버. 엘리오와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춤추고 밥 먹고 자전거 타고 심지어 헤어지는 순간까지 박시한 핏의 옥스퍼드 셔츠가 계속해서 등장하는데요.
All right.
Seems to like you a lot.
So does he or doesn't he?
대체 몇 장이나 가지고 있을까 궁금하기까지 한 이 셔츠는 폴로 랄프로렌 제품입니다.
Better to speak, she said.
What do you do in the winter?
올리버가 영화 속에서 미국인, 미국에서 왔다는 설정 때문에 실제 폴로 제품과 비슷한 디자인의 아이템으로 스타일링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We only come here for Christmas and I don't know.
I like the way you say things. I don't know why you're always putting
폴로 셔츠와 반바지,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착용한 컨버스 스니커즈가 등장하는데요. 처음에는 상당히 언밸런스하다고 느껴졌던 중간 길이의 스니커즈였는데요. 계속 보다 보니까 캐주얼하고 실용적인 패션을 좋아하는 올리버와 닮았다는 느낌도 들었어요. 실제 올리버가 착용한 컨버스 스니커즈는 빈티지 제품으로, 아, 완벽하게 같은 제품은 아마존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Ship went down and
그 외에 비슷한 스니커즈 정보는 아래 유알엘에서 확인해주세요. 이탈리아 여름을 배경으로 촬영하다 보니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하나 있죠.
wait.
바로 선글라스인데요.
Non ti preoccupare.
Just don't play at being a good host.
올리버는 보잉이 연상되는 동그란 프라임의 선글라스를 착용했습니다.
Prenditi il pom. Transcribe music, swim at the river, throw out a name.
페르솔이라는 브랜드 제품으로 선글라스가 납작하게 접힌다는 점이 상당히 특이합니다.
Hold this. Trust me, I'm about to be a doctor.
개인적으로 이성적이면서 행동에 거침이 없던 올리버의 이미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아니었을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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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See, that's the problem. Happy I am that we slept together.
I don't know.
생각합니다. 올리버의 페르솔 선글라스 정보는 아래 유알엘에서
Oops, sorry. Sorry about that.
It's all right.
확인해주세요.
All right, later.
영화 속에서 수영을 자주 하는 올리버.
About what?
그 때문에 컬러풀한 swim 팬츠를 daily look처럼 착용하는데요.
Wait. What?
다홍색부터 초록색, 노란색 등등 평소 스타일과는 정말 다른 과감한 컬러지만 영화 속에서는 싱그러운 여름 햇빛과 제법 잘
Thought you didn't like it.
Play it again, will you?
어우러지는 스타일링이었습니다.
Swimming.
또 중간중간 등장하는 아디다스 팬츠, 이 제품들도 제가 직접 찾아봤는데요.
Right now? Yeah. I'll go get changed. Okay.
빈티지 제품이라 정확한 판매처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정확히 어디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올리버는 폴로를 좋아하니까 폴로 랄프로렌에서 골라본 비슷한 swim 팬츠 정보는 아래 유알엘에서 확인해주세요.
I gotta go to town in a little bit to pick some things up.
Follow me.
두 배우의 연기를 보는 것도 정말 재밌었지만 확연히 다른 두 캐릭터 스타일을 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였습니다. 작은 디테일마저 아름다운 영화로 다시 보는 내내 실제 촬영 장소였던 이탈리아 크레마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직도 저처럼 콜미바이유어네임 특유의 분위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팬들이 있을까 생각하며 이천십구 년 첫 마이 무비 스크랩이었습니다.